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금융감독원 대학생 기자단 강민구.
고혜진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이유는 대부업체 이용 시 주의사항에 관해 알려드리기 위해서인데요.
금융감독원에서는 지속적으로 대부업 이용자 보호를 위해 대부업체 이용 시 알아두면 유익한 정보들을 발표해왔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도 많은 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
출발! 강민구 기자님, 먼저 대부업의 정확한 정의와 범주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요?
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금융업계는 크게 제1, 2, 3금융권으로 나뉘는데요. 여기서 대부업은 보통 제3금융권으로 분류됩니다. 법적으로 명확히 구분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대부업 관련해서 큰 이슈가 하나 있죠.
네, 2021년 7월 7일부터 법정 최고금리가 연 24%에서 20%로 인하되는데요. 법정 최고금리가 인하됨에 따라 대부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정 최고금리가 인하되면 현재의 대부업 비용 구조상 저신용자를 대상으로 한 대출이 감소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소비자분들이 불법 사금융 대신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 있을까요?
네, 정부에서는 이러한 불법 사금융으로의 이동을 우려하여 서민금융 지원 대출을 늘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금리 대출을 이용할 계획이 있으시다면 대부업 이용 전에 먼저 서민금융 상품 이용이 가능한지 알아보세요.
관련해서 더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
연 20% 최고금리는 신규로 체결, 갱신, 연장되는 계약부터 적용되는데요. 7월 7일 법정 최고금리가 인하되어도 인하 이전에 체결된 대출 계약은 연 24% 최고금리를 적용받게 됩니다. 따라서 법정 최고금리 인하 이전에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신규 계약 체결을 통해 기존 계약을 상환하는 것, 즉 대환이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대부업 계약 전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고혜진 기자님이 말씀하셨듯이 정부에서 지원하는 서민금융 상품을 먼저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서민금융 상품은 대체로 사금융보다 좋은 조건으로 대출을 해주기 때문이죠. 둘째, 정부 지원 서민금융 상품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일반적인 대부업체들을 찾게 되실 텐데요. 등록된 대부업체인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미등록 불법 대부업 이용 시 고금리 불법 채권 추심 등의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등록된 대부업체는 금융감독원 금융소비자 포털 파인의 등록 대부업체 통합조회에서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번호와 상호, 전화번호 등을 유의 깊게 확인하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셋째, 당연히 계약서와 약관을 꼼꼼히 확인하는 게 필요하겠죠. 이자율, 상환 방법, 상환 기간 등의 대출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신 후 계약을 체결하셔야 합니다. 이자율의 경우 선이자를 제외하고 실제로 받은 금액을 원금으로 하여 중도상환 수수료 등 대부와 관련하여 지급한 금액 등이 20%를 넘을 수 없습니다.
지급한 초과 이자분에 대해서는 반환 청구가 가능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민사소송 등의 과정이 복잡하기 때문에 처음 계약을 맺을 때 꼼꼼히 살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대부업 이용 시 하락할 수 있는 신용점수에 대한 고려도 꼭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부업 이용을 결정하고 계약을 맺은 이후에는 무엇보다 불법 채권 추심 행위에 유의하세요.
고혜진 씨, 돈 언제 갚을 거야? 어? 자꾸 이러면 당신 동생 가만두지 않아. 어?
죄송해요. 바로 갚을게요. 시간 조금만 더 주세요.
네, 이렇게 드라마나 영화에서 가족에게 돈을 갚으라고 찾아오거나 반복해서 협박 전화 등을 하는 장면을 본 적이 있으실 텐데요. 저녁 9시 이후 야간 전화일 뿐만 아니라 채무자에게 협박이나 공포심을 유발하는 것으로 불법 추심에 해당된답니다.
그 외 채무 사실을 주변인에게 통지하거나 가족 등 제3자에게 채무 변제를 요구하고 반복적으로 전화하며 협박하는 것은 모두 불법이 맞습니다. 예시에 해당하는 행위들은 불법 채권 추심 행위에 해당하므로 금융감독원 및 수사기관에 신고하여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대부업 이용 시 주의해야 할 사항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네? 무엇보다 대부업 이용 전에 계약서와 약관을 꼭 확인하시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안녕.